지금 김승원 의원님 잡으면 안 됩니다. 참고로 대한민국에 송영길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.
네네.
그분 결국 구속됐습니다요. 그분이 왜 구속됐냐? 변희재가 주장하는 것은 그 같이 싸우다가
아, 제가 장시호 씨 카톡도 보았고 그런 유튜브 방송도 봤는데 거의 사실로 믿겨졌고요.
네. 네.
또 제가 이제 사실 읽어서는 안 될 책 나는 그의 겨울 <laughs> 저들이 한 짓을 알고 있다.
아. 에? 안 돼! 그것만은 읽지 마!
김영철 검사 탄핵 대상으로 올라와서 제가 그걸 읽었습니다.
안 돼!
도대체 뭔 내용이 있어요? 근데 판사 출신인 제가 볼 때는 와, 깜짝 놀랐습니다. 예. 이게 만약에 사실, 그리고 이렇게 얼굴이 하나 딱 찍힌 게 있더라고요.
안 돼, 안 돼. 맞아요. 태블릿 PC 얼굴 찍힌 게 있어요.
예.
태블릿 PC가 봉인된 상태라면 절대 찍힐 수 없는 얼굴이 찍혀 있어요.
네. 그 결정적인 증거가 되지 않습니까?
예, 다 알고 계시네.
만졌구나. 근데 안 그래도 지금 이게 휴대전화 뺏기면 원래 그 압수수색에 대한 범위만 검찰에서 봐야 되는데 이 전체를 대검 디넷에다 넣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다 쓴다고 하지 않습니까?
그렇습니다. 네.
맞아요.
네.
그런 말 있었죠.
그 정도 신뢰성을 잃은 검찰이 그럼 태블릿 하나 장난치는 거야? 뭐 일도 아니겠다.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와, 우리 변 대표님 표정 뿌듯하네.
아니, 변희재 시대 오는 거 아니야?
아유, 그냥 어깨가 무거워져서.
네.
이 팀이 예전 한 10여 년 전서부터 거슬러 올라가죠.
원팀.
원팀으로 움직이면서 서로 끌어주고 조작질해서 그걸로 뭐 성과냈다고 하고 또 끌어주고 무죄나도 책임지지 않고 그것이 2020년도, 2024년도까지 대한민국의 역사를 바꿀 만한 또 민주주의를 파괴할 만한 그런 행위들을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니냐 그런 의혹을 갖고 사실은 법사위 청문회라든가 검사 탄핵에 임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아, 무서워. 네. 그렇습니다. 아. 와. 아, 의원님.
예.
아, 제가 뭐 힘은 안 되지만 박수 한번 쳐드리고 있습니다.
아이고, 예, 예.
진짜. 아, 진짜 훌륭하신.
네, 지치지 않고 예, 제가 할 도리 사명은 반드시 해 나가겠습니다.
네. 네.
네.
오늘부로 우리는 김승원을 알게 되었습니다. 박수로 응원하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김승원! 아, 훌륭한.
근데 진짜.
정말 좀 송영길 대표가 자꾸 떠올라가지고 좀.
아, 그러니까.
<laughs>
아, 씨.
아.
아니, 그거 어떻게 그것도 설득했대, 그거를.
송영길 대표하고 얘기를 했던 걸로 제가.
아, 그렇습니까?
<laughs>